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? 단순한 라이선스 서류입니까? 아니면 진짜 전문가입니까? 세상에는 하나로 완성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. 가장 높이 나는 독수리도 한쪽 날개로는 결코 하늘을 날 수 없습니다. 나침반만 있고 지도가 없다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. 아무리 멋진 자동차도 엔진이 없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. USCPA 라이선스 하나만으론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없습니다. 그것만으론 진짜 전문가로 비상할 수 없습니다. 진짜 전문가로 비상하려면 자격과 전문교육, 이 두 날개가 함께해야 합니다. 유스파고는 여러분의 어깨에 그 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. 유스파고는 단순한 라이선스 대행회사가 아닙니다. 라이선스의 완벽한 취득은 기본입니다. 세계 넘버원 AICPA 교육기관 Becker, 비교할 수 없는 글로벌 교육 콘텐츠로 당신의 비상을 현실로 만듭니다. 라이선스와 전문 교육 두 날개를 모두 갖춘 진짜 전문가. 그것이 유스파고가 만드는 결과입니다. 라이선스 취득은 시작일 뿐, 진정한 비상은 두 날개로 완성됩니다. 지금 두 날개로 당신의 비상을 시작하십시오. 유스파고는 당신의 두 날개가 됩니다.